유치부 친구들 안녕! 주일입니다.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예수님 손 잡아라. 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일주일 동안 안전하게 건강하게 지켜주셨다가 주일 아침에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드립니다. 우리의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양 시간입니다. 자리에서 일어나서 우리 하나님께 찬양 올려드려요. 일어서.
하나님 닮아 거룩하게 살 거야. 내 믿음을 굳게 굳게 지킬 거야. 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 자녀. 하나님 닮아 거룩하게 살 거야. 내 믿음을 굳게 굳게 지킬 거야. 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 자녀. 하나님 닮아 거룩하게 살 거야. 내 믿음을 굳게 굳게 지킬 거야. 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 자녀. 나는 하나님 기뻐하시는 거룩한 하나님 자녀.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8장 22절이에요. 로마서 8장 22절 말씀. 첫 번째 글자는 P. P로 시작하는 말입니다. 자, 따라 읽도록 하겠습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의 뜻대로 자연을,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사랑하고 잘 돌보아야 한다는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다 만드셨잖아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시기 전에는 깜깜한 어두움 뿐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깜깜한 어둠 가운데에 가장 먼저 빛을 만드셨어요. 어두운 세상에 빛을 짠! 하고 어두움을 환하게 밝히는 빛을 만드셨어요. 그리고 하늘도 만들고 바다도 만들고 땅도 만들고 그 안에 있는 하늘의 새, 바다의 물고기, 땅의 식물들을 다 만드셨지요. 그리고 마지막에 사람을 만드셨어요. 우리 친구들 잘 알고 있네요. 그런데 사람을 만드실 때 우리를 누구 닮도록 만드셨죠? 그래요. 하나님 닮게 만드셨어요. 원숭이 닮지 않았어요. 호랑이 닮지 않았어요. 우리는 하나님을 닮았어요. 하나님이 사람 속에 하나님의 사랑을 쏙, 쏙, 쏙 넣어주셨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왜 사람을 만드실 때 하나님 닮도록 만드셨을까요? 지난주에 얘기했었죠? 그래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다스리게 하시려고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람에게 말씀하셨잖아요. 창세기 1장 8절에서 창세기 1장 28절에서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땅의 모든 것을 다 다스리라고 사람을 하나님 닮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뭐라고 그랬죠? 내가 만든 이 세상을 사랑하고 잘 돌보아줘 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에 맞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이 만드신 이 모든 세상을 잘 다스렸어요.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도 주셨죠. 봄에는 향기로운 꽃 향기를 맡으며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어요. 여름에는 뜨거운 태양과 푸른 나무들을 볼 수 있어요. 가을에는요? 가을에는 새콤달콤 맛있는 열매들을 먹을 수 있어요. 겨울에는 하얀 눈과 차가운 얼음이 즐거움을 주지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께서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을 주셨어요. 하나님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의 모든 생물을 사람들이 잘 다스려 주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시간이 흐르자 사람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을 잊어버렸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잘 다스려줘, 사랑해줘 라고 하셨던 말씀을 잊어버려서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잘 돌봐주지 않았어요. 오히려 사람들은 욕심이 더 많아져서 자연을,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을 돌보는 것이 아니라 그 자연들에게서 무언가를 빼앗아가는 거예요. 무엇을 뺏어가냐 하면 나무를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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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를 자르고 또 잘라갔어요. 그 나무로 무언가를 만들기 위해서예요. 사람들은 땅 속에 있는 석탄을 캐고 캐고 또 캐고 땅을 다 파헤치는 거예요. 그것으로 사람들이 필요한 것을 만들기 위해서예요. 이렇게 사람들은 욕심을 내어서 자연을 파괴하고 자연을 아프게 했어요. 우리가 아플 때 열이 나는 것처럼 지구도, 이 땅도 지금 뜨거워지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많이 아프면 너무 아파서 울잖아요. 그것처럼 지금 하늘에서 비가 너무너무 많이 오는 거예요. 봄에는 향기로운 꽃향기가 나야 되는데 이제는 뿌연 미세먼지가 많이 생겼어요.
그리고 여름에는 비가 많이 오는 장마철에 비가 너무너무 많이 와서 홍수 피해가 생겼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 비 피해로 죽어가고 있고 나무와 건물들이 그 비에 쓸려 내려가고 있어요. 가을은 이제 더 이상 가을을 느낄 수 없을 만큼 가을이 짧아졌어요. 그리고 겨울은 추워야 되잖아요. 겨울에 추워야 눈도 오고 얼음도 꽁꽁 어는데 겨울이 많이 춥지 않아요. 그래서 눈도 잘 오지 않고 얼음도 꽁꽁 많이 얼지 않아요. 남극과 북극에 있는 얼음들이 지금 녹아나고 있어요. 남극과 북극에 살고 있는 동물들이 얼음이 자꾸 녹고 있으니까 살 집이 좁아지고 있어요. 더 이상 살 곳이 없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북극곰들이 울고 있어요. 우리 집이 없어져요. 그리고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가 땅 깊이 스며들어서 땅이 썩어지고 있어요. 땅이 썩으니까 나무의 뿌리가 다 썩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나무는 제대로 자라지 못하고 비쩍비쩍 말라가고 있어요. 나무에 더 이상 잎사귀를 피우지 못하고 예쁜 꽃도 피우지 못하고 열매도 맺지 못하고 있어요. 나무가 이렇게 아파하고 있어요. 땅에서 바다로 흘러 들어가는 그 썩은 물 때문에 바닷물도 오염이 되었어요. 그래서 바다에 사는 생물들이 아프고 죽어가고 있어요. 바닷속에 있는 물고기들이 다 배가 아파하고요. 그리고 어떤 물고기들은 등이 휘거나 부러진 물고기도 있어요. 그래서 물고기들은 너무너무 아파요. 바다도 지금 이렇게 많이 오염이 되었어요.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사람들이 버린 쓰레기 때문에 바닷속에 사는 생물들이 그 쓰레기를 꿀꺽꿀꺽 삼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거북이는 사람들이 버린 빨대를 꿀꺽 삼키다가 그만 목에 걸렸어요. 코에도 걸리고 목 안에도 걸리고, 그리고 이 거북이 안에 사진 찍어서 보니까 배 안에 플라스틱 조각들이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지금 바닷속에 있는 생물들은 우리가 버린 쓰레기 때문에 고통을 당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 세상을 사랑하고 잘 돌보아 주어야 하는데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잊어버리고 사람이 욕심만 내어가지고 이렇게 하나님이 만드신 자연들이 아파하고 있고 슬퍼하고 있어요. 여기저기서 다 울고 있어요. 우리 친구들 우는 소리가 들리나요? 지금 북극 남극에서 동물들이 울고 있어요. 그리고 바닷속의 생물들도 울고 있어요. 또 땅에 있는 식물들도 다 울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사람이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사랑하지 않고 잘 돌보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세상을 사랑하고 잘 돌봐줘 라고 하셨는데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잘 돌볼 수 있을까요? 마트에 장 보러 가잖아요. 장 보러 갈 때 일회용 봉지를 쓰지 않기 위해서 장바구니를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일회용 비닐종이를 많이 안 쓰게 돼요. 썩지 않는데요. 쓰레기를 담아서 땅에 묻으면 그 비닐이 썩지 않고 그 비닐 때문에 땅이 더 오염이 된대요. 그래서 가능하면 비닐을 많이 쓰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장바구니를 사용해야 돼요. 그리고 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냐면 쓰레기를 버릴 때 분리수거하는 거예요. 그래서 쓰레기를 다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는 거예요. 재활용을 분리수거하면 그 분리수거한 것을 또 다른 용도로 사용할 수 있도록 하면 쓰레기가 줄어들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쓰레기 버릴 때 그냥 함부로 막 버리면 안 되고 분류해서 캔은 캔끼리, 플라스틱은 플라스틱끼리, 종이는 종이끼리 따로 분류해서 버려야 해요. 또 한 가지 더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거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물을 아껴 쓰는 거예요. 어떤 친구들은요, 머리 감을 때 계속 물을 틀어놓고 머리 감아요. 비누 칠하고 비누 머리 버블버블 할 때에는 물을 잠깐 꺼도 되잖아요. 그런데 계속 켜놓고 하는 친구 있었거든요. 머리 감고 목욕할 때 물을 계속 틀어놓지 말고 물을 잠궈놨다가 또 헹구고 깨끗하게 씻을 때 다시 켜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리고 치카치카 양치질 할 때도 계속 물 틀어놓고 치카치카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렇게 하면 물을 많이 낭비하니까 컵에 물을 받아서 컵에 있는 물로 이렇게 양치하면 물을 아껴 쓸 수 있대요. 더 많은 방법이 있겠지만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만 알려드렸어요. 첫 번째, 비닐 종이를 많이 사용하지 않도록 장바구니를 가져가는 거예요. 엄마 아빠와 함께 마트에 장 보러 갈 때 엄마 장바구니 챙겨야 돼요 라고 얘기해 주세요. 두 번째는 쓰레기를 버릴 때 분류해서 분리수거해야 돼요. 세 번째는 물을 아껴 쓰는 거예요. 치카치카 할 때 물 받아서 쓰고 또 머리 감고 목욕할 때에도 물을 잠궜다가 켰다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 정도는 우리 친구들 할 수 있겠죠? 그래요. 하나님께서 이 아름다운 세상을 만드시고 사람들에게 이 세상을 사랑하고 잘 돌봐줘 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이 말씀 잊어버리면 안 돼요. 사람들은 그것을 잊어버리고 욕심을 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만드신 이 자연이 지금 아파하고 병들어가고 있었던 거예요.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 잊지 말고요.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더 사랑하고 더 잘 돌보도록 우리 약속해요. 좋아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손 잡아라. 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을 사랑하고 잘 돌보아야 하는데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었고 욕심만 내었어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잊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만드신 이 세상을 사랑하고 잘 돌볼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오늘 예배 잘 드렸어요? 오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잘 기억하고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하신 대로 이 세상을 사랑하고 잘 돌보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다음 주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만나요. 모두 모두 안녕!